기대가 깨지고 섭섭할 때 붙들어야 할 지침, 기대가 깨지고 섭섭할 때 붙들어야 할 지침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기적이 있고 난 직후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사복음서에 다 있다 그랬습니다. 왜냐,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게 뭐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아마 현장에 있던 사람이 만 명 이상이었을 것이고, 가족까지 영향을 미쳤다 그러면 한 십만 명 가까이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게 많이 알려진 대중적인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인기가 수직 상승했을 것이고, 뭐 요즘같이 여론조사한다 그러면 뭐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왕, 여기 내용 보니까 사람들이 왕으로 삼으려고 그랬다, 임금 삼으려고 그랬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은 바다로 가라. 그리고 풍랑이 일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건져주시더라. 이게 오늘 스토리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믿음의 내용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기적 그러면 뭐 이렇게 승리하고 뭐 열매 거두고 뭐 이렇게 압도하고 이런 건지 아는데, 그 믿음의 내용이 뭔지를 오늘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그 의미를 맡기는 게 믿음이고 위치를 지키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잘 될 때 항상 넘어지는 것입니다. 어, 첫째는 의미를 맡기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의미. 예수님이 이렇게 승승장구합니다. 인기도 높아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임금 삼으려고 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은근히 기대했겠죠. 어, 예수님이 왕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예수님이 거절하시고 산으로 가셨습니다. 어, 그리고 제자들은 바다로 가라 그러고, 그러니까 은근히 섭섭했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 왜 이렇게 행동을 하시나? 그러니까 사람들의 요청들을 왜 거절하시나? 그러니까 우리도요, 믿음 생활을 하지만 나름대로 다 기대가 있어요. 자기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도 그렇고 신앙생활도 그렇고, 아, 이 교회를 통해서 내가 이런 걸 기대한다, 뭐 예수님을 믿는 걸 통해서 이런 걸 기대한다. 근데 기대가 깨질 때가 있거든요. 어, 그렇게 안 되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여력이 안 돼서 안 되는 건 문제가 없는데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진짜 섭섭한 거예요. 아니, 이거 할 능력이 있고 할 기회도 왔는데 왜 저러나. 그죠? 그래서 제자들의 생각은 단순한 거죠. 우리 생각과 비슷한 거예요. 우리도 이런 거에 쉽게 넘어갑니다. 예수님 왕이 되시면 일들을 훨씬 쉽게 할 것 같죠. 아, 그렇잖아요. 우리가 막 영향력도 있고 막 돈도 많고 막 땅도 엄청 많고 막 그러면은 일을 쉽게 할 것 같아요. 훨씬 쉽게. 그리고 훨씬 효과적으로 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알려지고 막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러면 뜻을 이루는 기회가 많아질 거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이게 다 우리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개입이 없으면 다 이런 식의 결정들을 할 거예요. 왕 되는 결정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하고 그걸 거절하셨죠. 산으로 가시고 바다로 보냈다. 예수님이 이거에 대한 직접적인 답은 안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행동이 답이죠. 바다를 잔잔케 하셨습니다. 이게 다섯 번째 기적인데, 이걸 통해서 네 번째 기적에서 들떠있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보다 이 바다를 잔잔하고 바다 위를 걸은 기적, 이게 더 큰 권세죠. 더 큰 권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연을 다스리는 권세. 왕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 왕이 뭐 다 자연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습니까? 그리고 더 큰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작은 것밖에 못 봐요. 그래서 더 큰 권세를 보여주시는 거고 더 큰 뜻이 있다. 사실 더 큰 뜻이 뭡니까? 왕 되는 게 아니라 십자가 지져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 거겠죠. 근데 이 당시로서는 이 의미가 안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내가 다 이해할 수 있고 내가 의미를 다 알 수 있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낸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훨씬 크신 분 아니에요. 그래서 의미를 맡기는 겁니다. 우리가 맡겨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은데, 우리 명예도 맡겨야 되고 뭐 돈도 맡겨야 되고 뭐 학식도 맡겨야 되고 우리 가족도 주님께 맡겨야죠. 내 건강도 주님께 맡겨야죠. 근데 맡기는 것들 중에 하나 있는데 의미를 맡겨야 돼요. 우리 조금 배웠다 그러는 사람들은 항상 의미를 자기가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의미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의미도 맡기는 거예요. 조용히 순종하는 거죠. 의미를 맡긴다라는 말씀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 우리가 사랑받은 백성들이죠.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게 뭐 복잡한 얘기입니까? 더 큰 의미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우리가 의미 찾아 움직이는 존재이지만 내가 찾는 의미는 이만큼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얼마나 하나님의 계시를 많이 받았습니까? 근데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을 보니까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이제 묘사하는 거예요. 이사야의 신앙 고백이에요. 자기가 이제 느낀 경험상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숨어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주님 섬기고 따라가도 매 순간마다 주님 의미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의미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 이사야도 보십시오. 이사야 당시에 하나님 믿고 섬기는 사람 별로 없었다니까요. 이사야도 그렇고 특별히 예레미야 때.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지금 너 아무도 안 듣지? 그러나 나중에 들을 거야. 나중에. 그래서 뭐 상수리나무 밤나무가 베임당해도 뭐 그루터기가 남은 것 같이 뭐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다 이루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초조해지는 이유는 뭐냐? 의미를 내가 찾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의미를 맡기는 거다. 우리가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 의미를 맡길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믿음이란 건 뭐냐 하면, 그러므로 이건 뭐 자연히 따라 나오는 거죠. 의미를 주님께 맡겼기 때문에 주님께 내게 맡겨주신 자리에 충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 지키고 자기 자리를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왕 삼는 것을 거절하시고 십오 절 보니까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여기 다시라는 말이 있는 거 보니까 이런 적이 많았다라는 거죠. 안 그래요? 예수님께 막 이렇게 인기 때문에 막 올라가고 그럴 때마다 거절하신 게 많다라는 거예요. 다시 혼자 산으로 가시니라. 거기서 뭐 했겠어요? 기도했겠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셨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의 병행 구절인데 여기 정확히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넘어질 때가 언제냐 하면은 생각보다 신앙을 버릴 때 이게 힘들 때도 버리는 경우가 있지만 힘들 때 신앙 버리는 비율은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성공했을 때 신앙 버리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아, 우리 주변도 한번 보세요. 우리 뭐 남의 관심이 없어가지고 자꾸만 잊어버리는데 이렇게 일 년 단위, 이 년 단위로 주변 사람들 쭉 보면은 시험당해서 믿음을 저버리고 떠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요. 근데 참 묘해요. 그렇게 경고하고 그렇게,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도 성공하고 난 다음에 떠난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우린 그러죠. 뭐 기도해서 하나님 잘 되길 원합니다 그러는데 그 잘, 저게 잘 되는 게 잘, 잘 된 걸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 정말 남 교만하다고 그렇게 외치던 사람이 자기는 교만해지는데 정말 일, 일 개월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냥 얼마나 하늘꽃같이 올라가는지. 인간이 얼마나 쉽게 넘어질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그 한번 이렇게 성공을 줘보면 안다, 돈 줘보면 안다 하잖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금방 깨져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말씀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제자들에게 이후에 하늘, 하늘로부터 능력이 임하게 될 것인데 이거 자기 자리 떠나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수님이 이 모습 반복적으로 보니까 다시 혼자 산으로 가시니라. 다시 다시. 제자들은 이걸 여러 번 반복했을 거라고요. 기도의 자리 떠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 떠나지 마십시오. 예, 이 자리, 이 자리가 여러분들 끝까지 승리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우리 잠깐 업적 얘기하는데, 아, 목사님 은사가 다 틀린 거 아닙니까? 뭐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뭐 헌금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러는데, 어, 그건 자기 생각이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지 뭐 돈 많이 벌어서 뭐 헌금한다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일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사장과 경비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 어떤 사장님 계셨는데 출장을 가는 거예요. 공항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경비 보시는 분이 막 뛰어오는 거예요. 뛰어오더니 어, 사장님, 제가 꿈을 꾸면요 꿈이 잘 맞습니다. 근데 그 밤, 그때 밤에 이제 야간으로 이제 아침에 가려고 그러는데 내가 밤에 꿈을 꿨는데 경비원 중에 꿈을 꿨는데 사장님이 타시는 비행기가 사고를 당하는 겁니다. 절대 이거 타지 마시고 다음 거 타라고.
좀 찜찜하죠, 그죠? 근데 이 사장님이 아무리 생각해도 좀 느낌이 믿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늦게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 아니나 다를까 그 뉴스를 보니까 비행기 사고가 났어요. 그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서 그 경비를 불러가지고 너무너무 고맙다고, 당신은 내 생명의 은인이라고. 어, 그리고 일억 원 줬대요. 그리고 곧장 해고했대요. 안 궁금해요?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일억 원은 나 생명에서 구원해 준 값이고, 그 다음에 해고시키는 이유는 경비 보랬더니 왜 잠자냐고, 그래서 해고라고. 안 웃겨요? 이게 참 훌륭한 사장님인 것 같아요. 그죠? 이게 공부 시간이었어요. 경비는 보초인데 잘 경비해야 되는 거죠. 저는 이 얘기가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는 뭐 과정이 어떻게든 간에 업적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루어내는 뭐 열매 거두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업적보다는 위치예요. 어느 위치에 있느냐. 그 왜 그렇죠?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 다 있는데 뭐 업적이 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중요하겠어요? 그 자리가 중요한 거죠. When we pray, 우리 또 한번 하죠. 우리 기도할 때 갓 웍스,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거 친히 우리가 보여줬잖아요. 우리 기도의 자리 잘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뿐만 아니라 또 자리죠. 예수님의 삶의 중심에 모시는 거예요. 풍랑이 막 일었는데 예수님이 이게 걸어오신 거 아니에요? 물 위에. 이거 기적 아니에요? 이게 다섯 번째 기적이에요. 물 위를 걸어오신 기적. 그때 예수님을 그 모시죠. 배로 모시죠. 그게 어디 나오나요? 그 이십일 절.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여기 기적이 지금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물 위를 걸어오신 것도 기적이지만 성경이 말하는 기적은 물 위로 걸어오는 기적에다가 액센트를 팍 주는 게 아니고 그 예수님을 배에다가 모셨더니 마가복음 육 장 오십일 절 같은 데서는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래서 풍랑이 잔잔해지는 기적이 임했어요. 그죠? 예수님이 걸어오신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예요. 풍랑이 잔잔해지고, 그 다음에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같은 데 보니까 가려던 땅에 빨리 가버렸대요. 그러니까 풍랑 가운데인데 그냥 순식간에 가버렸대요. 이게, 이걸 기적이라는 포인트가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적의 포인트는 뭐예요? 예수님을 우리의 자리, 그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어디 가서 떡을 구할래? Where 그랬잖아요. Where. 근데 빌립은 how much로 대답했다 그러죠. 예수님이 강조하는 게 뭐냐 하면 모든 문제가 있을 때 where, 어디로 가야 돼? 내게 오라는 거예요. 내게로.
지금 제자들에게 이 훈련시킨 거예요. 그죠? Where? 그럴 때 예수님이 배에 들어오시니까 풍랑이 잠잠해지고 그리고 배가 땅에 머무르니라. 그, 그 뜻을 보면요, 순식간에 갔다는 뜻으로 나와요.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도 중요한 게 뭐죠? 위치인데 기도의 자리 지키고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모시면 그 난리가 보였, 보였, 난리같이 보였던 풍랑이 잔잔해지고 그리고 순식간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찬송가 있죠. 삼백칠십삼 장 이 절 보니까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우리 인생 아니에요. 큰 풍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쉬지 못한답니다. 그런데 그 뒷 구절이 너무 유명한 구절이죠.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이 고백이에요. 이 기적이거든요. 풍랑으로 인해서 예수님 모시면 훨씬 빨리 가요. 그래서 순식간에 땅에 머무르게 되더라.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뭐예요? 주님께 의탁하는 거죠. 삶의 의미를 위탁하는 거예요. 삶의 의미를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의미를 맡긴다는 건 뭐예요? 우리 삶을 주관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뭐죠? 자리 지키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선교의 자리. 그리고 예수님이 계셔야 될 자리, 우리 중심에, 배 한가운데. Jesus on board. 예수님이 배에 함께 하시면 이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우리 삶에서도 이런 다섯 번째 기적이 드러나는 우리 승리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풍랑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있습니까? 이게 의미 찾지 말아요. 의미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리 지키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 그죠? 헌신의 자리 지키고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면 풍랑도 잔잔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목표로 했던 곳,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고자 하는 곳에 더 빨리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 믿음의 열매와 믿음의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승리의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삼백칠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